송가인, 트로트의 여왕으로 불리는 그녀는 최근 예능 분야에 새로운 도전을 하며 큰 관심을 끌고 있다. 그동안 송가인은 탁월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사랑받았고 전통적인 방송 예능에서 꾸준히 팬들과 소통해왔다. 그러나 최근 그녀의 행보는 단순히 전통적인 방송 활동에 그치지 않고 디지털 플랫폼인 유튜브를 포함한 웹 예능으로의 진출을 통해 새로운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특히 송가인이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인 팔도가 있는 송가인을 통해 그녀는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하고 방송인으로서의 가능성을 더욱 확장해 나가고 있다. 1. 전통적 방송과 디지털 플랫폼의 변화. 예전의 예능 프로그램은 대부분 TV 방송국의 규제를 받으며 형식이 고정적이었다. 방송 시간, 시청률, 광고 등 여러 제약이 존재해 창의적인 콘텐츠 제작에 한계가 있었지만 디지털 플랫폼, 특히 유튜브와 같은 웹 예능이 인기를 끌면서 이러한 제약이 사라졌다. 이제는 방송사의 선택을 받지 않아도 누구나 다양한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된 것이다. 유튜브를 비롯한 디지털 플랫폼에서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으며 실시간으로 팬들과 소통할 수 있다. 이러한 변화는 송가인에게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송가인은 전통적인 방송 예능에 출연하며 인기를 끌었던 가수였지만 이제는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녀의 음악과 인간적인 모습을 직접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찾고 있다. 유튜브와 같은 플랫폼에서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은 그녀에게 큰 장점이 된다. 또한 디지털 플랫폼의 특성상 보다 자유로운 형식으로 예능을 시도할 수 있어 송가인에게 창의적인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 2. 팔도가 있는 송가인의 의미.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단순히 송가인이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이 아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녀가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며 그 지역의 문화와 사람들을 탐방하고 그들과 소통하는 과정을 담고 있다. 송가인은 각 지역의 노래 교실을 찾아가 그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노래를 배우고 가르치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이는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송가인을 넘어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송인 송가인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하는 프로그램으로 큰 의미를 갖는다. 송가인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팬들은 이제 단순히 그녀의 노래를 듣는 것이 아니라 그녀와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고 그녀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다. 이는 전통적인 예능에서 전달될 수 없었던 감동을 팬들에게 선사하며 그들의 일상 속에 더욱 깊이 스며드는 기회를 제공한다.
3. 예능과 음악의 융합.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송가인이 예능과 음악을 결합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다. 송가인은 각 지역을 돌며 그곳의 사람들과 교감을 나누고 그들의 꿈을 응원하며 함께 노래를 부르며 음악적 성취를 이루어가고 있다. 송가인은 단순히 음악을 가르치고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깊은 교감을 통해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단순히 노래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송가인이 직접 팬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조언을 아끼지 않는 점이다. 송가인은 이 과정을 통해 자신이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사람들과 교감을 나누고 그들의 성장과 변화를 돕고 있다. 이는 팬들에게 단순히 즐거운 예능을 넘어서 삶의 의미를 전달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4. 디지털 플랫폼의 장점. 송가인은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자신만의 예능 색깔을 확립하고 있다. 전통적인 TV 예능과는 달리 유튜브는 광고, 시청률, 방송 시간 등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송가인은 더 자유롭게 자신만의 콘텐츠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이러한 자유로움은 창의적인 시도를 가능하게 하고 송가인에게 더욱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하는 기회를 주고 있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에서 예능 프로그램은 팬들과의 실시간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한다. 팬들은 송가인의 프로그램을 보며 댓글을 남기고 실시간 채팅을 통해 소통할 수 있다. 이는 방송에서 전달되기 어려운 깊은 소통을 가능하게 하며 팬들은 송가인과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이러한 방식은 송가인의 팬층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고 그녀의 영향력을 더욱 넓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5. 팔도가 있는 송가인의 미래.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송가인이 예능 분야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자신만의 예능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송가인은 예능뿐만 아니라 음악적인 성취도 더욱 넓히고 있으며 방송인으로서의 영향력도 확고히 다지고 있다. 송가인의 이번 도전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성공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팔도가 있는 송가인을 통해 대중과의 관계를 한층 더 밀접하게 만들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송가인에게 음악과 예능을 동시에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이는 그녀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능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이다.
송가인의 팔도가 있는 송가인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송가인의 음악적, 인간적, 방송인으로서의 다양한 면모를 보여주는 중요한 콘텐츠로 자리 잡고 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전통적인 방송 매체의 제약을 벗어나 디지털 플랫폼을 통한 새로운 형태의 예능을 시도하고 있다. 이는 그녀가 예술적인 성장과 대중과의 소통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의지를 잘 보여준다. 그동안 송가인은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큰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팔도가 있는 송가인을 통해 그동안 쌓아온 이미지에 더해 새로운 시도를 보여주는 것은 그녀의 도전 정신을 잘 표현하고 있다. 특히 각 지역의 노래교실을 방문하고 지역 주민들과의 소통을 강조하는 프로그램은 송가인에게 더 큰 가치를 부여한다. 송가인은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로서의 모습을 넘어 사람들과의 진솔한 교감을 통해 그녀의 진정성과 따뜻한 인간미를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얻었다. 이 프로그램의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송가인이 팬들과 가까워지기 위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점이다. 예전의 방송 예능 프로그램에서는 방송국의 틀 안에서 정해진 시간과 규칙에 따라 진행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팬들과의 실시간 소통을 가능하게 하여 송가인이 팬들의 의견을 빠르게 반영하고 그들과의 거리를 좁힐 수 있게 도와준다. 송가인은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기회를 얻고 그들의 꿈을 응원하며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확립할 수 있다. 또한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송가인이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새로운 접근 방식에 대한 실험이기도 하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각 지역의 문화와 사람들의 삶의 방식을 깊이 탐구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듣고 배우는 과정을 보여준다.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문화적 교류의 장을 열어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송가인은 그 과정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확실히 드러내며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보다 깊은 감동을 전달할 수 있을 것이다. 송가인이 팔도 각 지역을 직접 방문하여 그곳의 주민들과 교감하는 장면은 프로그램의 핵심적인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이다. 특히 송가인이 지역 주민들에게 노래를 가르치고 그들과 소통하는 장면은 단순히 예능의 형식을 넘어서 사람들과의 진지한 교감을 중시하는 송가인의 가치관을 보여준다. 송가인은 각 지역에서 사람들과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그들에게 음악적 영감을 주고 동시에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 있다. 또한 이 프로그램은 송가인에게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준다. 팔도가 있는 송가인을 통해 그녀는 예능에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다지고 향후 다양한 방송 활동과 콘텐츠 확장에 큰 도움이 될 것이다.
디지털 플랫폼을 통해 송가인은 방송의 틀을 넘어 자신만의 예능 색깔을 더욱 확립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수 있는 또 다른 장을 여는 것이다. 송가인의 예능 프로그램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바로 그 자유로움이다. 전통적인 TV 예능은 시간, 장소, 형식에 많은 제약을 받지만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예능은 더 많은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는 장을 제공한다. 송가인은 이러한 자유로움을 활용하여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며 이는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게 된다. 또한 유튜브 예능의 특징인 빠른 확산력과 접근성 덕분에 송가인의 매력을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수 있다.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송가인에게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을 넘어서 새로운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그녀의 음악적, 방송인으로서의 역량을 확장하는 중요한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이 프로그램은 송가인뿐만 아니라 예능과 음악을 넘나드는 새로운 콘텐츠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가 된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의 특성을 잘 활용한 이 프로그램은 앞으로도 송가인의 예능적 영향을 더욱 넓히고 팬들과의 관계를 한층 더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송가인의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그녀의 예술적 성장과 팬들과의 관계 강화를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된다. 유튜브라는 디지털 플랫폼을 활용한 예능의 자유로움과 소통의 깊이는 송가인에게 이전의 방송 환경에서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차원의 기회를 제공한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역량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시도를 가능하게 하고 있으며 이러한 시도는 그녀의 예술적 영역을 확장시키고 더욱 넓은 팬층과의 교감을 이끌어낼 것이다. 팔도가 있는 송가인 프로그램에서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송가인이 직접 각 지역의 노래교실을 찾아가 팬들과 소통하는 방식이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모습을 넘어서 인간 송가인으로서의 진솔하고 따뜻한 면모를 보여준다. 송가인은 그동안 트로트 가수로서 대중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지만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밀접하게 만들고 있다. 각 지역을 돌며 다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음악적 꿈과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은 송가인에게도 큰 의미가 있다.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녀는 더 많은 영감을 얻고 그들의 꿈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며 자신의 예술적 여정을 한층 풍부하게 만든다. 뿐만 아니라 팔도가 있는 송가인은 송가인에게 더 많은 지역과 문화를 경험하고 이를 그녀만의 색깔로 풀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각 지역의 노래 교실에서 다양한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 송가인은 각 지역의 고유한 음악적 특성과 문화를 배울 수 있으며 이를 프로그램에 반영함으로써 더욱 다채로운 콘텐츠를 만들어낸다.
이러한 과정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에 그치지 않고 송가인의 예술적 성취를 넓히고 대중에게 새로운 면모를 선보이는 중요한 실험이 된다. 송가인이 이번 예능을 통해 보여주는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예능에서의 진지한 소통을 기반으로 한 콘텐츠의 창조이다. 그녀는 팔도가 있는 송가인들 통해 대중과의 관계를 단순히 일방적인 소통이 아닌 상호작용의 방식으로 변화시키고 있다. 팬들은 송가인의 예능을 통해 그녀의 진솔한 모습을 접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전하는 메시지와 가치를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은 이러한 소통을 실시간으로 가능하게 하여 송가인과 팬들 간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팬들은 댓글, 실시간 채팅, 좋아요, 구독 등을 통해 송가인과 더욱 밀접하게 소통할 수 있으며 이는 그녀에게 즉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해 더욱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 팔도가 있는 송가인 등 또한 송가인이 예능을 넘어 다양한 콘텐츠를 시도할 수 있는 무대가 된다. 유튜브의 특성상 더 많은 사람들이 송가인의 예능을 접할 수 있으며 이는 그녀가 더 많은 대중에게 자신을 알리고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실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송가인은 기존의 예능 형식에서 벗어나 자신의 독특한 예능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러한 예능 콘텐츠는 그녀의 예술적 영역을 확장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앞으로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또한 송가인의 팔도 가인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예술적 실험을 하고 지역 문화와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음악적 꿈을 탐험하는 여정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음악과 예능을 결합한 새로운 콘텐츠를 창출하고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동시에 예술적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다. 송가인의 이러한 시도는 단순히 예능 활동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음악과 방송 활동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며 그녀의 예술적 아이덴티티를 확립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송가인의 팔도 가인은 또한 그녀의 예능적 영향뿐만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녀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 각 지역을 방문하고 그곳의 사람들과 소통하며 지역 사회와의 교감을 이루어낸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된다. 이는 송가인에게 더 큰 의미를 갖는 여정이 되며 그녀의 예능 활동이 단순히 오락적인 목적을 넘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과정으로 발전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송가인이 팔도 가인 프로그램을 통해 얻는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바로 그 창의적 자유로움이다.
기존의 방송사 예능은 시청률, 시간, 광고 등 여러 제약이 따랐지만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에서는 상대적으로 이러한 제약이 적다. 송가인은 이 자유로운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자신만의 독특한 예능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창의적으로 이끌어낼 수 있다. 이는 송가인이 향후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에서 새로운 시도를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송가인의 팔도가 있는 예능 프로그램은 그녀의 새로운 도전이자 다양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중요한 기회로 작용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히 송가인이 출연하는 방송이 아니며 그녀가 팬들과 더욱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콘텐츠로 자리 잡았다. 이처럼 송가인의 예능 도전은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계기가 될 것이다. 이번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전국 각지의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풍성한 경험을 쌓을 수 있다. 특히 그녀가 각 지역의 노래 교실을 찾아가 그곳의 사람들과 소통하는 장면은 프로그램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다. 단순히 노래를 배우고 가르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 과정은 송가인이 팬들에게 그녀만의 음악적 철학과 인간적인 면모를 전달하는 중요한 기회가 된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자신이 가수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과 교감을 나누는 인간 송가인으로서도 큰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은 송가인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색다른 모습을 드러내는 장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바탕으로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과정을 통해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고 있다. 또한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은 송가인에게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해주고 있다. 유튜브와 같은 디지털 플랫폼에서 예능 활동을 펼치면서 그녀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서 팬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이는 전통적인 방송 예능에서는 불가능했던 부분이며 송가인에게는 더 많은 사람들과 교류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그들의 목소리를 직접적으로 들을 수 있는 장을 마련하게 된 것이다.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예능을 넘어서 그녀의 예술적 색깔을 더욱 확립할 수 있을 것이다. 예능은 이제 단순히 웃음을 유발하거나 오락적인 요소를 제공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게 되었다. 그것은 대중과의 소통을 위한 중요한 창구로 자리 잡았으며 송가인은 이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다. 그렇다면 송가인이 팔도가 있는 예능을 통해 보여줄 변화와 성장은 무엇일까? 첫 번째로, 그녀는 더욱 진솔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팬들은 이제 송가인을 더 이상 텔레비전 화면 속의 가수로만 인식하지 않을 것이다. 송가인은 팔도가 있는 예능을 통해 그들의 일상 속으로 깊이 들어가 그들과 진정성 있는 소통을 나누게 된다. 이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이다. 또한 송가인은 그녀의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다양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들의 꿈을 키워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두 번째로, 송가인은 예능을 통해 창의적인 시도를 할 수 있게 된다. 예전의 전통적인 방송 예능은 일정한 포맷과 규칙 속에서 이루어졌다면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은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형식과 다양한 콘텐츠를 시도할 수 있는 여유를 제공한다. 송가인은 이 기회를 통해 자신만의 스타일로 예능을 펼쳐나가며 기존의 틀에 얽매이지 않고 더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실험할 수 있다. 이는 송가인에게 예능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의 역량을 더욱 넓힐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셈이다. 셋째로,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그녀의 음악적 색깔을 예능이라는 새로운 분야와 결합할 수 있다. 이 프로그램은 송가인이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음악적 경험을 바탕으로 예능이라는 장르에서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는 송가인이 음악뿐만 아니라 방송인으로서도 더욱 확고한 입지를 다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그녀의 음악과 예능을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마지막으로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은 송가인에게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밀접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콘텐츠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의 진솔한 모습을 보고 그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욱 깊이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또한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그들의 피드백을 즉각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의 요구와 기대에 맞춰 더 나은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게 된다. 송가인의 팔도가 있는 예능은 그 자체로 중요한 변화의 시점을 의미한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송가인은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을 넘어서 그녀만의 색깔을 확립하고 팬들과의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중요한 기회를 가지게 된다. 또한 팔도가 있는 프로그램은 송가인의 음악적 성취뿐만 아니라 그녀의 방송인으로서의 가능성을 확장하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송가인은 이제 팬들과의 교감을 통해 그녀만의 예능적 색깔을 만들어가며 그 과정에서 새로운 형태의 콘텐츠를 선보일 것이다. 이를 통해 송가인은 방송 활동과 음악 활동을 동시에 확장하며 대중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만들어갈 것이다.